아까 말씀드렸던 북에서 이제 처음에 이백 발 쏠 때, 예, 그때 그 발표를 하더라고요, 북에서. 이게 지금 우리 그냥 쏘는 게 아니고 지금 계속 하고 있다.
너희가 어, 먼저 어,
어, 대한민국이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 마지막 말미에 제가 깜짝 놀랐던 거는 민족이나 동족이라는 개념이 이제 사라졌다.
어, 없다.
오, 어떻게.
어, 삭제되었다.
네네.
그래서 이, 이번 신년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그거 아닙니까? 이제 더 이상 통일, 평화적 통일을 추구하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네네. 예.
특히 윤석열 정권하고는.
네네.
민주당도 사실 포함됐고요.
음.
그런데 그러면 이제 대적관계로 넘어가겠다는 건데 대남 기구를 다 정리했어요.
예. 네.
그럼 뭘로 할 거냐? 적으로 보고서 상대하겠다는 건데 여태까지는 군사 분야에서만 대적 개념이 있었거든요. 북에.
예.
남쪽과의 관계에서.
네.
근데 이제 정치도 그렇게 보면 됩니다. 정치 외교까지.
정치도. 어.
그러니까 김여정 부부장의 발표문이 쉽게 하면 조롱이잖아요.
예.
조롱. 첫 번째 나왔던 거. 윤석열 고맙다.
네네네.
그야말로 조롱이거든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발표한 건 기만이에요.
예.
폭약 터뜨려 놓고, 아, 쉽게 하면 기만수를 쓴 거죠.
음, 사실은 폭약이야. 네네.
근데 이거를 옛날에는 군대에서 전쟁 났을 때 하는 건데, 같은 민족끼리 대화 상대로 여겼을 때 안 했단 말이에요.
아. 네.
기만, 조롱을 주로 쓴 적은 없어요. 간혹 그게 나온 적이 있지만 이런 정도까지.
어허.
그러면 정치 외교 분야도 완전하게 대적 관계로 지금 보고 대한다는 거거든요.
어허.
그러니까 앞으로는 좋은 말 나올 가능성 하나도 없다고 보면 되는 거죠.
네. 네.
계속 기만하고 조롱하고 이런 쪽으로.
아. 예, 선생님, 이제 그러니까 미국이 과연 이제 전면전을 감당할 수 있냐 없냐. 이제 북한은 만약에 전쟁 벌어지면 바로 그냥 미국으로 쏠 것 같은 분위기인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렇게 여러 차례 공표했죠.
예, 예.
네.
화성포 십팔 형을 훈련한 거나 이번에 사진 보여준 거나.
네. 네.
근데 문제는 미국이 공격받냐 마냐보다 우리 주 관심사는 한반도가 어떻게 될 것이냐.
네. 네.
어, 그 이렇게 되면은 신원식이 자꾸 이렇게 막 분위기를 일으키면은 이거는 국지전 전면전은 따는 당상 아닙니까?
네.
이렇게 되면 사실상 전쟁인데요.
그렇죠. 전면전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에요. 북의 신년사를 봤을 때는.
네.
그리고 그 전면전도 핵전쟁입니다.
네.
물론 전략핵을 쓰는 건 아니고 전술핵을 쓰는 거겠지만 전쟁 초기부터 전술핵을 써서 일거에 제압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북쪽이.
네. 아.
그럼 여기에 대한 대응책이 있습니까?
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남쪽이 맨날 우리가 군사력이 우세하다고 큰소리 치지만 그건 핵을 빼고 하는 얘기고 <laughs> 핵을 상정해놓고 하면 게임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음. 예, 예. 네.
핵무장 국가와 비핵 국가잖아요. 핵이 없는 나라. 그러니까 미국한테 부탁해서 전술핵을 좀 받는다든가 확장 억제를 한다 그런 건데, 그러면 북에서 전술핵으로 공격하면 미국도 북을 전술핵으로 공격해 주길 기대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미국이 그 행동을 할 수 있겠냐는 거죠.
네.
그랬다간 바로 본토로, 미국 본토로 날아갈 텐데 전략핵이.
음. 네.
미국에서, 미국이 그 단계에서 전술핵 공격을 할 수 있느냐, 북에.
사실 미국은 뭔가 같이 여러 명 끌어들여서 같이 공격해 줄 것처럼 하지만 우크라이나에서도 그렇고 지금 이스라엘도 그렇고 저 홍해에서도 여러 명 끌어들이지만 사실은 결정적 행동 못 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결정적 행동을 못하죠. 맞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미군이 피해를 입는 것에서 두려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건 아니잖아요.
예, 예.
미국 본토가 두드려 맞는 거잖아요.
음,
완전히 차원이 다르죠. 그러니까 미국이 이 정도까지 결정을 내리긴 어려워요. 미국 본토에 미사일 날아가는 거를 뭐 괜찮아 좀 맞지 뭐.
아, 예.
<laughs> 그게 안 되지.
네네, 그러긴 어렵죠.
그게 어떻게 됩니까?
네. 아, 그리고 이제 음. 이 국내에 있는 지금 주한미군 뭐 예를 들면 평택 여기만 하나 뭐 예를 들어서 뭐 핵 하나 떨어져가지고 그, 그러면은 미국은 미국은 본토에 안 떨어져도 그만 빨리 하자고 할 것 같은데요.
네. 전술, 전술핵 하나 떨어졌다. 거의 전멸, 거의 전멸인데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얘기한 거예요. 그 전술핵으로 만약에 미군 기지를 공격하면, 초장에 공격하면 미국은 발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맞대응을 하기 시작하면 답이 없으니까.
예. 근데 문제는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 국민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뭐 미군들이 몇 명 죽냐 마냐 이건 저희들 사실 뭐 그거보다도 우리 국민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요. 네, 용산, 용산에 떨어진다고 하면 사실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이게.
그럼요. 전, 그럼요. 그런 민간인 피해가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전쟁을 막아야 되는 상황이죠, 지금.
네, 이거 지금 빨리 빠르게 윤석열을 지금 음, 탄핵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